아, 갑자기 그런 적 글쎄요. 내 살? 내 인생? 됐어요.
이게 딱 한 입거리.
응, 맞아. 한 입에. 그래, 짠!
아, 언니 그거
지금 훔칠까요?
그러면은 소맥을 더 소맥을 네가
그
소주 비율을 더 높게 해서 저 소주 비율 높게 해가지고
소주를 어, 한 반잔 붓고 계속 짠짠 어, 짠짠하고 어, 짠짠하고 그 다음에 우리는 그냥 소주 입에만 대고 계속 먹여.
아, 나 이거는 몸에 지니고 있어야겠다.
반만 마시고
어, 어.
112 전화해주세요.
물 와라만 먹고 저기 그냥 계속 소맥 먹여.
우리 이거 가져가야 돼요.
어, 그리고 나중에 언니들 저희 막 어, 제 포카 잃어버렸어요 하면은 하면은 어?
어떻게 두고 온 거 아니야? 그냥 갖다 놓은 거야.
어떻게 거기 전화해봐. 전화
언니야 이거 떼.
아, 어, 언니야. 언니야.
언니야. 내 눈치 챙겨.
좀 받은 거 티내지 마. 언니.
음식 안 찍어.
왕왕왕왕왕왕 밍프야.
음식도, 음식도 찍어주세요. 이것도, 이것도. 넌 내 거야.
내 거야.
보이 해줘 빨리 해줘. 밍프들
밍프 모임.
나, 나 민규 시그니처 포즈 우리 만들자.
뭐 할까?
밍프 시그니처.
이렇게 할까? M M 할까? M 이렇게 M 할까?
민규 할 때 M?
우리 M M 같아 우리?
민규.
아니?
아, M 사
나 이거, 나 이거 잃어버리면 나 죽어야 돼.
아까 아니었지? 막걸리 마시고 그리고 저를 어 저를 그냥 잘 쳐넣는 거야.
마셔 안 마셔 해야지.
어.
와 근데 내일 개죽겠는데?
그리고 그리고 내일 이제 출근할 때 가서 아무렇지 않게 어 샀어?
샀어?
어
다 들려요, 아줌마들. 다 들려요.
샀어? 샀어?
샀어?
어 샀어?
네.
응,
내가 만약에 마셔 안 마셔 했는데 너가 마셔 했어.
응, 응.
그럼 이거 마시는 거고 마셔 안 마셔 했는데 이거 마셔 했어. 그럼 이거 마시는 거야. 그냥 우리 술을 계속 이렇게 정하고 있었거든?
음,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어.
아 매워.
가려. 괜찮으세요?
응 찍고 있어.
마셔 안 마셔?
안 마셔.
오.
마셔 안 마셔?
마셔.
소주! 자 그럼 소주에서 이제 정해져.
어. 자, 나,
이것도 가려?
어 이것도 가려.
어, 거의, 어, 돌리고요.
마셔 안 마셔?
마셔.
마셔? 처음처럼. 사장님 처음처럼 하나 주세요.
맛있겠다. 먹어볼까요? 구경하기.
세븐틴 안녕하세요 세븐틴입니다.
갑니다. 장다 와라 이만 삼만 삼만. 하나 둘 셋.
잠깐.
야. 아 이거 어 뭐야?
어? 같은 거네?
엥 구멍이나?
안 돼, 안 되는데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이거 어제 갖고 싶었잖아.
어, 맞아. 우리 그거 못 뺏은 거구나.
어 못 뺏었잖아.
잠깐. 둘, 셋.
하나 둘 셋. 아 중복.
어, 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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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이거 있잖아. 이거 있지 않아?
아, 이건, 아, 맞다. 이거 있다.
있지?
아, 이런, 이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제 그거다. 얘가 안 된다는 그거, 이건 같은데 아닌가?
하나 둘 셋.
어, 어, 어. 우리 아까, 아까 그거. 야, 어, 너무 예쁜데? 마지막.
하나 둘 셋. 아 우리 중복 너무 많은데?
아, 중복. 나도 이거 중복이다. 무슨 일이야?
분신술 분신술.
오민규, 오민규. 어, 오기, 오규, 오규, 오규.
오민규 너 이제 성 바꿔라. 아빠 바뀌어. 오큐?
오기, 오규. 제발, 중복 나와서 바꿨으면 좋겠다.
제발. 어!
아, 이쁘다! 아, 이거 이쁘다.
너무 잘생겼다.
이거 중복 나와라.
어.
하나 더, 하나
아.
하나 더, 하나 더.
더, 하나 더.
왜?
제발. 여기 있는 거 안 났으면 좋겠다. 바꾸게. 중복, 중복.
짜잔.
아,
오!
아, 와예요.
아.
아, 좋겠다.
아, 완전 대박이다.
와, 중복이 없어. 우리는, 어, 제발.
민규야, 민규.
제발.
제발.
짜잔.
아, 중, 아, 우리 있는 거구나.
하나, 둘.
아.
오, 섹시 보이.
우와, 넥스트 보이. 왜, 왜 넣었죠? 왜 넣은 거야, 다시?
모르겠어.
어, 다 꺼내주세요.
You want which one?
아, 我看看可以吗?
음, 어, 어, 어,
와.
Hi.
어, 어, 그, 안에.
어. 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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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우리 애기들.
어, 아니, 여기. 아니, 아니. 혹시, 혹시, 아까도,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자.
잠깐, 잠깐.
오, 잘생겼어. 어?
어, 나 이거 없다.
언니 이거 없잖아.
어, 없지.
근데 이거 있으셔.
아, 맞다. 어, 나 이거.
응. 이거. 그거 내 거임.
어, 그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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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이거.
어, 좋아.
어, 좋아하는데.
이거 나 있는 거 맞아?
이거. 아니, 근데 이거 별로 안 좋아해.
아, 뭐야.
Wait a moment.
잠깐만.
이거, 어.
And this one. 와.
어?
아, 있네.
아, 있네.
잠깐. 물 뿌리는 건. 저, 어, 아니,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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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있어요. 여기, 여기.
물 뿌리는 거. 아, 물 뿌리는 거 거기 있잖아.
어.
내가 안 들고 온 거 물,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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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해. 이거 먼저 할게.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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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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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어, 이거, 잠깐, 잠깐, 잠깐.
왕리스. 응.
내가 없는 거. 어.
이거 없잖아, 언니.
나 근데 이건 중복 아니야?
이거도 없잖아.
이, 이거.
다 중복이셔.
어, 이거.
이거?
어, 잠깐, 이, 이거.
이거. 응. 정복.
네. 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오!
예.
김수원무, 거북이와 도루미.
거북이야, 두루미. 예, 됐어, 됐어.
아, 잘생겼다.
됐다.
와, 저기 보이는구나, 저렇게.
아.
강아지가 안 죽겠다. 눈 감으세요. 감으셨어요?
네.
조금만 뒤로 가실게요.
네.
자, 마셔, 안 마셔?
안 마셔.
안 마셔?
응.
중복은 안 되는 거 알지?
어.
마셔, 안 마셔?
안 마셔.
마셔, 안 마셔?
마셔.
마셔?
어.
봐봐. 이거였어.
나 스토리로 찾았다.
어떻게 알았어? 아씨, 김민규, 김민규랑 똑같아, 진짜.
어이, 어이.
눈 감으시고요.
네.
마셔, 안 마셔?
마셔.
마셔?
어.
가보자는 거야. 마셔, 안 마셔?
안 마셔.
안 마셔?
어.
마셔, 안 마셔?
마셔.
마셔?
어.
<laughs> 아니, 이거 진짜.
이게 웃으니까 궁금해서 마셔야 되잖아.
국물.
웃으면서 야. 생각보다 만천 원짜리가 많이 없네?
거짓말.
니 일부러 니 먹고 싶은 게 다 만천 원짜리구나. 잠깐만 다시 뒤돌아 있어봐. <laughs> 킹 받네.
이거 마트라슈야?
씨.
근데 나 양심상 하이볼은 안 했다. 한 번도 안 했다, 하이볼.
알겠어. 참고할게.
참고해줘.
참고는 할게.
어. 참, 참고해줘.
어, 자. 어.
참.
마셔, 안 마셔?
마셔. 뭐야?
맛있네. 팥 들었시유. 팥 들었시유.
뭐야, 저게?
얘를 고르고 사람을 고를 때도
마셔, 안 마셔?
안 마셔.
너를 먹어 안 먹어 하면 그 소리의 방향으로 내가 알려줄 수.
마셔, 안 마셔?
마셔. 아. 어, 오히려 좋아.
응.
백종원 아저씨가 만들었어.
어머.
백종원 아저씨가 만들었어.
어, 맞네?
오히려 좋아. 한 입도 안 줄 거야.
음. 마셔, 안 마셔?
안 마셔.
오. 마셔, 안 마셔?
안 마셔.
마셔, 안 마셔?
안 마셔.
마셔, 안 마셔?
마셔.
예술톡톡 가실게요.
OMG. 아, 나 이상한 거니까 제대로 된 맥주가 없잖아. 언니는 아사히라도 있지.
자, 눈 할게요. 마셔, 안 마셔?
안 마셔.
자, 눈 감아주세요. 마셔, 안 마셔?
마셔.
오케이.
카스 화이트?
아니?
나는 왜 다 이런 거만 먹냐고.
네, 레몬. 자, 이제 마지막이야. 마셔, 안 마셔?
포도야? 아, 진짜 지금 아웃났다. 진짜 진짜 지금 아웃났네. 지금 아웃났어. 이게 뭐야? 이게 무슨 조합이죠? 아, 이거 빼야지. 우리 이거 빼기로 했잖아.
아, 맞아, 어. 아, 파트러슈.
이거 빼서 네 개네.
응. 파트러슈. 잘 가슈.